경치가 너무 좋네요. 하... 오늘 굽더더기 좀 보러 왔는데 굽더더기가 이게 땅 밑에 있어가지고 찾기가 좀 어려워요. 그래도 하나 찾았는데 하나 있으면 주위에 있으니까 좀 더 찾아보고, 우선이 이렇게 또 찾기가 굽더더기 찾는 게 아우 이렇게 싱싱하네요. 싱싱하죠. 이게 송이 찾는 거보다 더 힘들어요. 왜냐면은 이게 낙, 솔잎하고 낙엽 밑에 이렇게 숨어 있기 때문에 찾기가 좀 어려워요. 어차피 주위에 있으면은 몇 개 있으니까 더 찾아보고. 아, 이제 굽더더기가 이제 하나씩 보이네요. 어우, 싱싱하네. 어우, 좋아. 아, 엄청 싱싱한데. 굽더더기가 제 생각으로는 제 개인적인 입 취향이지만은 굽더더기가 맛이 능이 다음으로 맛있는 것 같아요. 이게 아유, 좋다. 크다. 굽더더기는 좀 쌉쌀한 맛으로 먹는데 이것도 똑같이 어, 그 끝내물에다가 한번 탁 데쳐가지고 어, 초장 찍어서 먹으면은 진짜 맛있어요. 이것도 쌉쌀하고 소주 한잔 먹기는 진짜 능이 다음에 굽더더기가 개인적으로 굽더더기라고 생각해요. 좀 더 찾아보고, 원래 쭉 있는데 한 개씩밖에 오늘은 잘 안 보이네요. 한번 좀 찾, 찾아보고 또 찍겠습니다. 아우, 싱싱하고 크고 좋네요. 찾았는데요. 색깔이 이 진짜 풀 색깔하고 낙엽 색깔하고 완전히 덮여 있어 가지고 이건 진짜 주의 깊게 많이 찾아야 되고, 이게 진 찾는 재미도 송이보다 훨씬 재밌어요. 이건 송이보다 훨씬 재밌고, 이렇게 골라골라 이렇게 나고 이렇게 살짝 올라왔어요. 살짝 올라왔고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네 개, 네 개 땄네요. 네 개. 이거는 송이처럼 밑이 깊지 않아 가지고 그냥 다른 거 필요 없고 그냥 들어 올리면은 그냥 이렇게 따져요.
<clears throat> 아이고, 이거 가슴 뒤가 싱싱하네요. 싱싱하고 하나 더 하면은 이렇게 해서 네 개 땄고요. 닦고 하나가 보이니까 계속 보이네요. 음, 또 없고. 아, 좀 큰 걸 따면은 더 재밌을 텐데 좀 더 찾아볼게요. 아까 찾았던데 바로 밑에 쪽에 또 이렇게 나 있네요. 어우, 좋아, 싱싱해. 이게 굽더더기예요. 어우, 이거 싱싱하다. 어우, 오, 오싸. 어우, 싱싱하다 이거. 어우, 너무 싱싱해. 이제 그런 거. 아우, 하나 또 따고 그 위에 하나 살짝 놓고 그 위에 보면은 하나가 또 있네요. 하나가, 아싸. 보이죠? 이렇게 가려져 있어요. 이건 진짜 찾기가 힘들어. 어우, 좋아. 아, 엄청 싱싱하네. 밑에 다 있고, 이것도 밑둥이, 어우, 좋아. 싱싱한데, 아, 싱싱하죠? 이게 굽더더기예요. 굽더더기. 굽더더기에 대해서 어, 능이 따시는, 능이나 송이 따시는 분들은 웬만큼 다 아는 버섯인데, 일반인, 일반인들한테는 생소할 수도 있어요. 이게 좀 더 찾아볼게요.